어, 전화 왔네요. 아, 맞네. 박물관 사장의 부엉님이네.
음, 지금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하이서 그 서마리에 부어지 한보여지고 성인의 의무라서 선생물을 먹으리. 음, 뭐 어마한 거 어디 보자. 하나 둘 셋. 지금까지 어마어마하구리. 음, 뭐 정말구. 음, 아서 나하게 마주저기 아르민 사실 지금 성인이심 이라네라르게구리 그노 기다리는 야해구리 저마른 그자 엄마서 아 금지고 하는 데야. 서행대 서이행이 아나르 금지민디 그래서 이자인 무르 저사로게리
아, 섬으로 직접 온다고?
그 서마리구니무 샘물중서 저사격 부어지라무르름들이 마연의
아,
사장너른 건가이레 부나미르 지도에 남기려느라 그무자르게.
진짜 내가 딱 디피하고 싶은데 놓을 수 있구나. 우리 부엉씨를 위해서 집을 마련해 봅시다. 터를, 집터를. 어디가 좋을까? 마을 사무소 근처가 좋겠죠? 음, 여기다가는 다리 놓고 연결해서 이렇게 가는 게 좋을 것 같고. 지도를 볼게요. 저는 여기에 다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어, 좀 더 아래다가? 아, 여기 안 되는데. 그러면 오른쪽에다가 지어도 되는데 오른쪽도 되게 애매한데? 왼쪽이 나을 것 같은데. 아, 여기가 딱 그건 것 같긴 하다. 아, 어쩌지?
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오른쪽 일단 한번 가볼게요. 크기가 상당히 크겠지? 음, 다리를 여기다가 좌로 우로 하나씩 더 놓을 거고, 그러려면 여기가 좋을 것 같은데? 이러면 가려지지 않나? 일단 여기가 좋을 것 같아. 상상해볼게. 안 돼, 안 돼. 체리나무가 가려서 안 예뻐. 차라리 체리나무 쪽에다가 둬서 위치를, 나쁘지 않은 위치야. 어, 어, 나쁘지 않은 위치 같아요. 어, 여기 딱 좋다. 여기로 결정. 부엉님의 텐트 위치를 정했다. 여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다 할 걸 그랬나? 아니, 아니야. 저, 제가 생각하는 구도가 왼쪽의 부분은 원래, 원래 왼쪽에 그 편의시설 같은 걸 전부 다 설치하려고 그랬는데 왼쪽에 오히려 동물들이 사는 집을 마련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그래서 그 건물을 부수니 들어가서 텐트 다 했어요.
아 부나니무 붕젠두리로 괸자는지리
있고 말고 있었고 말고.
여지렌지리 저마루오 붕진대 내르라장과루에 유라게르구리 부라루니 마이름장루거리 지저하는 나니 이리요조 이마루거구지리지구리
그래요. 재촉하는 것 같은데?
마루오느게는 어마루음지르게지르 부구마미노제름리
알겠어요. 그리고
남대거지고마리리 무름지레와
오,
부남야리 모저세로센구르르자 지구이르저르아르겨나누지미 구만 아무 안 구란 부르지나누게웨하리니 무슨 일인지 민엄제르와
이제 노가다 일삭인 건가?
아무것도 아니야. 알겠어.
나하레
뭘 해야 될까요?
우르
어, 물건을 보여줘. 음, 새총 레시피 일단 사서 갈게요. 살래? 없어, 없어. 일단 일 일차 여기쯤에서 마무리해줄 건데 그 전에 집을 좀 꾸며줄게요. 주변을, 집 주변을. 어, 캠프파이어는 너무 크고, 아, 나무가지구나. 이거는. 나무가지 일단 얻으러 가야 되겠다. 나무가지 얻어주고 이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. 야! 이 주변은 다 했었나? 아이고. 나무가지가 안 나오네. 아, 이렇게 해야 나오네. 나무가지? 어, 돈도 나왔다. 돈이랑 여기는 뭐가 없고, 뭐 없고, 나무가지. 한 세 개, 두 개 정도만 더 얻어줄게요. 음, 뭐야, 여기 노다지다. 여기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이 정도면 됐죠. 가서 낚싯대 새총 물, 낚싯대 새총 모닥불 만들게요. 디아이와이. 디아이와이 할래. 모닥불 만들고, 짜잔, 더 만들래. 아, 의자 같은 거 있으면 좋은데. 돌스톤 위에 앉을 수 있는 건가? 그럼 이것도 하나 만들까? 돌 하나 더 얻어야 되네. 일단은 이것만 하죠. 낚싯대 얻어주고. 아니야, 잠깐만. 새총 아직 못 얻었어. 새총 배우기. 그렇지. 가서 디아이와이 할래. 새총도 만들어줄게요. 그만하고 나가줄게요. 핸드폰에 무슨 알람이 떴는데 확인해봅시다. 기본 생활 도구부터 만들기. 삼백. 제작 애호가. 이게 끝인 것 같네요. 집 주변을 꾸미러 가볼게요. 어, 얘 우리 집에서 낚시하네. 귀여워, 햄스터. 음, 일단은 모닥불 배치하기. 아, 이거지. Magical fire. 그래, 이 정도는 된 것 같다. 돌 하나만. 돌 하나만.
조개가 여러분 돈이 쏠쏠해요. 놀러와의 동물의 숲에서 구했어요. 음, 돌 조각이 없네. 도끼로 뭐 어떻게 못하나? 어, 나오네. 아, 도끼로 되는구나. 어, 바꿀래. 잠깐만요. 먹어버리자. 맛있죠. 철광석, 돌, 철광석. 그러면 다른 돌무더기에서도 이걸 할 수 있다는 거네? 와, 저거 뭐야? 왜 이렇게 커? 이걸 잡아줄게요. 봤다. 와라. 아, 뭐야. 못 잡았어요. 까. 어, 뭐야. 와, 돈 나왔다. 와, 짱이다. 돈 나왔다. 와. 이 동네에선 돌에서 돈 나오네요. 신기한 동네야. 철광석이랑 돌. 근데 이거 돌 계속 깨져도 되나? 이건 뭐지? 점토? 나중에 막 토용 같은 거 만드나 보다. 근데 이 돌은 왜 안 깨지지?
안 깨지네요. 일단 들어가서. 근데 나 무슨 아이템이 왜 이렇게 많지? 다 재료랑 그런 거. 일단은 아 일단 팝시다. 이거랑 그냥 나비들 다 팔게요. 아이고 이거 아니다. 이것들만 일단 팔게요. 응, 팔래. 그리고 디아이와이 가서 디아이와이 할래. 아래에서 스톤 만들고 오케이, 더 만들래. 하나만 더 만들게요. 저는 이거 프라이팬. 짜잔. 이제 그만하죠. 여기까지 하고. 아니다 아니다. 그거까지 딱 사서 디피를 하고 마무리하자. 그거 그거. 아니 부수지 말고. 아니 아니 부수지 말고. 들어가서 어 물건 보여줘. 해먹을 삽시다 여러분. 해먹을 사서 살래. 없어. 알겠어 콩돌아. 나가서 일단 오늘 일자를 마무리해봅시다. 가자 가자 가자. 아 넣어버렸어. 모닥불 배치하고. 거기 아니거든. 아 이거 부수지 좀 마라 그거.
아, 이게 끝인가 보네. 여기서 돌스톤. 그렇지, 앉을 수 있지. 그리고 그 다음에 배치하기. 아, 그럼 해먹. 배치하기. 그렇지, 해먹. 그리고 후라이팬을 여기다가 배치합시다. 그리고 내가 여기 딱 가서 앉으면 짜잔. 찰칵. 됐어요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줄게요. 아마 일 편, 이 편 두 개로 삼십 분씩 나눠서 할 것 같은데 어, 오늘 너무 힐링이고 재밌었어요. 영상 보신 여러분들도 행복했으면 좋겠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그럼 안녕.